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가형 삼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두 곡선이 주어져 있죠. 먼저 이 두 곡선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죠. 로그함수랑 지수함수가 주어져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전에 로그함수는 y는 엘엔엑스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t만큼 평행이동시킨 후에 t세제곱을 곱해준 것이고, 지수함수는 y는 이 이엑스제곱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켜준 것이죠. 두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접한다는 얘기고요. 그때 a의 값을 에프티라고 하지요. 두 곡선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y는 t세제곱 엘엔엑스 마이너스 t의 그래프입니다. Y는 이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이와 같이 그려질 것이고, 한 점에서 만난다 했으니 한 점에서 접하겠죠. 접점은 large A라고 할게요. A의 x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미지수를 두어야 되는데, 이 미지수는 t에 따라 달라지지 않습니까? 따라서 t에 관한 함수가 되고 지티라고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곡선의 도함수를 구해놓고 계산을 이어가도록 하죠. 자, 먼저 요 지수함수의 도함수 y'은 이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이고, 여기 있는 로그함수의 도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t분의 t세제곱이 됩니다. 점 A에서의 y좌표가 같으므로 이의 지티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두 배 해줘야죠. t세제곱 곱하기 ln 지티 마이너스 t와 같다는 관계식이 하나 구해지고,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으므로 이 이의 지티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지티 마이너스 t분의 t세제곱과 같다는 관계식이 구해집니다. 좌변이 같으므로 우변도 같겠죠? 우변 두 개가 같다는 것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t세제곱 곱하기 ln 지티 마이너스 t는 지티 마이너스 t분의 t세제곱이다. T는 영이 아니므로 양변을 t세제곱으로 나누어 주면 ln gt 마이너스 t는 gt 마이너스 t분의 일이다 라는 항등식을 찾아내게 됩니다.
자, 이 항등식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죠. 다시 한번 적을게요. 엘엔지티 마이너스 t는 지티 마이너스 t분의 일이다. 공통된 부분이 있네요. 지티 마이너스 t를 치환해 보도록 하죠. 제가 지티 마이너스 t를 별표라고 두도록 할게요. 그럼 주어진 관계식이 ln 별표는 별표분의 일이 되겠죠? 다시 이야기해서 엘엔엑스는 x분의 일 방정식의 실근이 별표라는 얘기가 되고요. 다시 얘기해서 y는 엘엔엑스 그래프와 y는 x분의 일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별표라는 얘기가 됩니다. y는 엘엔엑스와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y는 엘엔엑스의 그래프고요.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입니다. 교점의 x좌표가 별표였죠. 별표는 어떤 값입니다. 특정 값이에요. 구할 수 없는 특정 값입니다. 상수죠, 상수. 정리하면 지티 마이너스 t는 어떤 상수가 됩니다. 그럼 지티는 뭐겠어요? t에 관한 일 차 함수겠죠. 직선입니다. 됐습니다. 지티가 일 차 함수라는 것을 찾아냈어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f prime 삼분의 일이므로 f prime t를 찾아야 되거든요. 자, 처음에 구했던 관계식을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이의 지티 마이너스 a는 에프티 대신 a라고 쓸게요. 자, 우변이 뭐였습니까? t세제곱 곱하기 ln 지티 마이너스 t였죠. 그 다음에 이 이의 지티 마이너스 a제곱은 지티 마이너스 t분의 t 세제곱이다. 자, 방금 구했던 지티는 t 플러스 별표다를 이용해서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티 자리에 t 플러스 별표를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 이의 t 플러스 별표 마이너스 a제곱은 분모 전체가 별표가 되겠죠? 별표분의 t 세제곱이다.
A 자리에 에프티를 집어넣고 양변에 엘엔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ln 이, 이의 t 플러스 별표 마이너스 ft, 우변은 별, ln 별표분의 t 세제곱. 좌변을 정리해 주시면 ln 이 플러스 t 플러스 별표 마이너스 에프티가 되고요. 우변은 삼 엘엔티 마이너스 ln 별표가 됩니다. f prime t를 구해야 되므로 양변을 t에 관하여 미분해 주시면 좌변은 일 마이너스 f prime t가 되고 우변은 t분의 삼이 됩니다. f prime t가 일 마이너스 t분의 삼이죠. 그러면 f prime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따라서 제곱해 주시면 정답 육십사를